와, 어떡하지? 이제 들어갑니다. 와, 잠깐만, 이제 들어와요. 자, 이제 대표님 이 안쪽에 계시고.
일단 작업 무지 힘들었고요. 근데 막 이렇게 다 꾸며놓으니까 좀 분위기가 아쉽네요.
우와, 나도 팔기가 아쉬워. 자, 공개합니다. 짜자잔! 이야, 미쳤어요. 힘만 짱짱하던 똥차가, 우와, 아니 어떻게 이렇게 변했지? 와, 퀄리티 대박이고 해외에서만 보던 진짜 군용. 야, 군용차 하면 또 상징적인 게 수류탄 요렇게 딱. 와, 뒷모습도 그냥 짱짱. 이야, 아니, 나 이거 못 팔아. 나 진짜 이거 못 팔아. 원래는 어땠느냐? 3, 2, 1. 아, 씨부레. 윽박이 사람 새끼 아니었네요. 하지만 시너지 아우토살롱에 의뢰를 해서 짜자잔! 이야, 카메라를 요렇게 한번 비교. 요렇게 초점이 조금 안 맞는데, 와, 사람 됐네.